인공지능 활성화. 이놈은 대체 누구냐?
뭐라고요?
딥스톤 무덤은 수세기 동안 외부의 간섭을 받지 않았다. 그런데 에테르에서 나타난 이놈들이 내 작품을 모조리 파괴하고 있지 않느냐?
당신 작품이요? 혹시
평범한 인공지능이 아니지 않냐고. 그래, 클로비스 브레이 1세 의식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. 무덤의 침입자들 덕분에 깨어났지.
그 수호자들은 침입한 게 아니에요. 몰락자들을 막으려던 거죠.
몰락자?
붕괴 이후 나타난 외계 종족이에요.
붕괴? 그간 참 많은 일이 있었던 모양이군. 그게 사실이라면 오히려 너희들에게 고맙다고 해야 하나. 어쨌거나 일단 지금은 내 일생의 업적을 파괴하는 걸 멈춰주는 게 어때? 인공지능 활성화. 또 너인가? 이번에는 뭘 알고 싶지?
우리 친구 중에 벤시라는 엑소가 있어요. 그가 본 환영에서 죽은 엑소들이 검과 당신에 대해 언급했죠.
지금 벤시라고 했나?
네, 우리 총제작자예요.
흥미롭군. 지금은 그 검을 찾고 있겠지?
동료가 기억을 떠올릴 수 있게 도와주려는 거죠. 검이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요.
그래. 어디 있는지 안다. 갖고 싶나? 그러면 내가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음을 증명해라.
먼저 해보시죠.